브라형, 나 원필인데 우리 노래 제목 뭐였더라? 그거 있잖아. 기억나지? 안 들렸어? <laughs> 아니, 아주 그냥 <laughs> 참 신박합니다. 형, 나 도훈인데 우리 컴백 날짜 언제였지? 그건 나도 기억이 안 나네. 나 진짜 <laughs> 정확한 날짜 <laughs> 기억이 안 난다. 대충 언젠지는 아는데 정확한 날짜 다시 한번 여쭤봐야겠네. <laughs> 와, 영현아, 나 정욱 사장님인데 곡 이름이 뭐였지? <laughs> 와, 아, 사장님, 제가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우. 당신들은 대단해요. 영현아, 지상이 형인데 이번 앨범 나랑 작업했던가? 형은 기억이 좋으시잖아요. 형은 기억하시지 않을까요? 영현아, 아빠다. 신곡 이름이 뭐였지? 알려드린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 아들, 엄마야, 음원 며칠 날 나온다고 했지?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엄마. 아들 컴백한다면서 무슨 노래야? 좋은 노래예요, 엄마. 영케이, 진영이 형이야. 유닛 데뷔 축하한다. 한 소절만 불러주려. <laughs> 아, 영현아, 나 타이슨인데 나 언제 나오니? 마이크 타이슨? 영현아, 나 너 컴퓨터인데 노래 뭐라 저장해놨지? 컴퓨터에 저장 안 했는데? 넌 누구니? 내일 영현아, 나 상규인데 너네 24일 컴백이라고. <laughs> 상규야, 너 거기 있었구나. <laughs> 아, 참 웃겨 죽겠다. 익진이 어디 갔니? 익진 어디 갔어? <laughs> 영현아, 나 지금 운전하고 있는 매니저 형인데 앨범 몇 곡이야? <laughs> 와, 형 어떻게 손도 안 움직이고, 와, 그 문자를 칠 수가 있어요? 대단합니다. Hi 빅스비, DAY6 신곡 좀 틀어줘. Hi 빅스비, Hi 빅스비, Hi. OK Google, Hi Bixby.
원필아, 영현이 형인데 이번 유닛곡 음이 어떻게 되더라? <laughs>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하지? 어디서 배우는 거예요? 와, 대단해. 너무 웃겨. 전 진짜 너무 좋아. 전 진짜 우리 마이데이들의 이런 장난들이 너무 좋아요. 어떡하지? 진짜 하고 싶어. 그치, 미쳤어. 야, 진짜. 원필아, 나 건반인데 음이 어떻게 되니? 아. 저기요, 음이 어떻게 되세요? 아, 웃긴 사람이 너무 좋은데 마이데이가 너무 다 웃겨요.